안녕하세요. 여태까지 이런 언어는 없었다. 이것은 예술인가 언어인가? 스마트미디어인재개발원에서 R을 강의하고 있는 박병관 연구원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삼 차 시인데요. 저번 시간에 우리가 자료형에 대해서 한번 살짝 배워봤죠. 오늘은 이 자료형들이 어떻게 구조를 이루고 있는지 데이터 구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 이 이전에 간단하게 우리 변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번에 만든 R 파일이 있을 건데 새로운 차시기 때문에 새로운 스크립트를 만들도록 할게요. 그래서 파일에 new file R script 얘를 눌러주셔도 되고 단축키도 존재했었죠. Control Shift N을 누르시면 R 스크립트 파일을 새롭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대로 코드를 쓰는 게 아니라 항상 바로 저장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아요. Control S 누르신 다음에 이름은 exam 공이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문자열이라든지 숫자형이라든지 논리형, 그리고 날짜 시간형 이렇게 배워봤는데, 이러한 것들을 내가 어느 공간에 저장해 놓고 계속 써야 돼 할 때 우리는 변수라는 걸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 변수 일상생활에서 뭐라고 하죠? 어, 이거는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변수다. 뭔가 예측할 수 없는 값이라고 또는 변하는 값이라고 생각하지만 프로그래밍에서는 살짝 다릅니다. 임시적으로 어떠한 공간에 저장할 수 있는 것을 바로 변수라고 해요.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들을 우리가 저장을 해놔야 돼 할 때는 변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변수 이름을 하나 만들 건데 데이터라는 변수 이름을 하나 만들도록 할게요. 여기에다가 나는 안녕하세요를 넣어주고 싶어 하실 때는 꺽쇠 하시고 하이픈 한 다음에 여기에 안녕하세요 하시면 데이터라는 곳에 안녕하세요가 오타가 났네요. 안녕하세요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실행은 컨트롤 엔터 하시면 되죠. 그래서 우측에 보시면 environment의 values에서 values는 변수를 뜻합니다. 그래서 데이터라는 곳에 안녕하세요가 들어가 있습니다를 한눈에 볼 수가 있죠. 어, 문자만 가능하나요? 그게 아닙니다. 데이터 이라는 곳에는 숫자를 담아 볼게요. 실행하시면 우측에 데이터 이에 삼십이 들어가 있는 것도 볼 수가 있고요. 데이터 이 실행하시면 삼십이라는 숫자가 잘 나오는 것도 볼 수가 있어요. 뭐 이와 마찬가지로 뭐 시간, 타임형 또는 논리형도 다 이렇게 변수에 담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변수라는 거는 데이터를 임시적으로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을 말합니다.
자, 이제 변수라는 것을 간단하게 배워봤으니까 데이터 구조를 한번 배워봐야겠죠. 이제 첫 번째로는 스칼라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벡터, 행렬, 매트릭스라고 하죠. 그리고 데이터 프레임, array 이렇게 크게 다섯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어렵다고 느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벡터라는 것부터 한번 배워볼 건데 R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데이터 구조를 우리가 벡터라고 해요. 그래서 벡터, 우리 과학에서는 뭘 벡터라고 하죠? 크기와 방향을 가지고 있다면 벡터라고 하는데 이 벡터는 뭐라고 쉽게 생각하면 되냐면 그냥 일 차원, 나 순수하게 같은 데이터가 나열돼 있다 하는 걸 우리가 벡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벡터 중에서도 뭔가 값이 하나밖에 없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스칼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벡터는 동일한 유형의 데이터가 일 차원으로서 쭉 옆으로 나열돼 있다 그러면 벡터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벡터를 만드는 방법은 그냥 데이터를 여러 개 넣기 때문에 쉼표로 넣는 게 아니라 꼭 C, 저 C라는 함수를 통해서 넣어주셔야 돼요. 저 C는 combine, 합하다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우리 벡터 일, 브이 원이라는 변수 안에다가 벡터를 저장해 볼게요. 그래서 우리 벡터 만들 때는 C라는 함수를 꼭 써줘야 된다고 했죠. 이 C는 대문자 C가 아니라 소문자 C입니다. 그래서 일, 이, 삼 하시면 브이 원 안에 num 숫자 형식으로 일에서부터 세 개까지 있다, 일, 이, 삼이라는 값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브이 원 실행해 보시면 아래에 일, 이, 삼 해가지고 값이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아까부터 계속 궁금하셨을 거예요. 어, 이 대문자 일은 대체 왜 생긴 것일까? 얘는 뭘 의미하냐면 첫 번째, 가장 맨 앞에 나오는 녀석이 몇 번째 위치에 존재하고 있는지 숫자로 알려주는 겁니다. 대괄호가 써 있다면 얘는 벡터라는 걸 의미하고요. 그러면 값을 많이 써보도록 할게요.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자, 보시면 자, 일이라는 거는 몇 번째에 있죠? 첫 번째에 있죠. 그래서 일 앞에는 대괄호 일, 얘는 일은 첫 번째에 있습니다 로 알려주고요. 자, 십일은 열한 번째에 있으니까 당연히 열한 번째에 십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자, 숫자형 벡터만 만들 수 있냐? 아니에요. 문자열도 가능합니다. 사과, 수박, 참외, 뭐 딸기, 바나나, 용과 하시면 문자열 벡터도 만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꺼내보시면 사과, 수박, 참외, 딸기, 바나나, 용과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중요한 거는 이 벡터가 같은 자료형으로 나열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사과는 첫 번째 있기 때문에 앞에 첫 번째 있습니다. 친절하게 알려주는 거고요. 딸기는 네 번째 있죠. 보-, 보시면 네 번째 앞에 숫자 사가 붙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논리형도 담을 수가 있겠죠. 논리형 어떻게 쓰죠? 참이면 true, 거짓이면 false 또는 t, f로 줄여서 쓸 수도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브이 쓰리 하시면 true, false, true, false 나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벡터는 자료가 나열되어 있는데 동일한 자료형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 근데 자료형이 다르면 어떻게 될까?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숫자 십을 넣어봤고요. 두 번째는 true라는 논리형을 담아봤어요. 지금 숫자형과 논리형이 들어가 있죠. 세 번째는 저희 기관인 스마트 미디어 또 해서 문자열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실행해서 브이 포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어? 잘 들어가 있네. 하지만 자세히 보시면 모든 값 앞뒤에 뭐가 붙었어요? 쌍따옴표가 붙었죠. 쌍따옴표가 붙었다는 건 무슨 말이죠? 문자열이다 라는 뜻입니다. 즉 문자열로 숫자와 논리형이 문자열로 바뀌었어요. 어? 그렇다면 문자열을 한번 빼볼까요? 이번에는 십과 true만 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행해보면 십과 일, true가 뭘로 바뀌었어요? 일로 바뀌었고요. 그러면 false는 뭘로 바뀔까? 영으로 바뀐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 true, false가 있을 때는 다 숫자형으로 바뀌고요. 문자형이 하나라도 껴있으면 문자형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combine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우리가 함수를 만들 수가 있지만 내가 일률적인 벡터, 즉 내가 연속적인 숫자의 벡터를 만들어야 돼 할 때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C라는 함수를 통해서 넣어줘도 상관없지만 우리 어려운 일 하기 싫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럴 때는 seq, sequence라는 함수를 통해서 우리가 일률적인 벡터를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브이 식스라는 곳에 우리가 예전에 일부터 십까지 담고 싶어요 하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해서 브이 식스라는 변수 안에 일부터 십까지의 벡터 값이 들어가 있었는데 이게 아니라 손쉽게 sequence seq라는 함수를 통해서 일부터 십까지 넣어주세요. 콤마로 넣어주시면 일이 시작점이고 십이 끝나는 값입니다. 그래서 브이 세븐 컨트롤 엔터 실행하시면 일부터 십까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다음은 시퀀스라는 함수조차도 내가 쓰기 싫어 할 때는 그냥 우리가 간단하게 표현식으로 일 콜론 십 하시면 얘도 마찬가지로 일부터 십까지의 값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얘도 한번 해봐야겠죠. 그래서 브이 팔 해서 일 콜론 십 하시면 얘도 마찬가지로 이 안에 일부터 십까지의 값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률적인 벡터를 생성하는데 내가 뭔가 특정 조건을 주고 싶어 할 때 첫 번째 속성을 넣어줄 수가 있는데요. 바로 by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터 십까지 쓰는데 by 사, 얘는 뭘 의미하냐면 시퀀스 일부터 십까지 뽑는데 by 사 해주세요. 얘는 무슨 말이냐면 일부터 십까지 뽑는데 by 사씩 건너뛰겠다는 소리입니다. 일에서 사 증가하면 몇이죠? 오가 되죠. 오에서 사 증가하면 구가 되고요. 구에서 사 증가하면 십삼이 되게 되는데 우리는 일부터 십까지만 뽑겠다고 했었죠. 그래서 일, 오, 구, 사씩 건너뛰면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length out이라는 게 있어요. 얘는 사씩 건너뛰는 게 아니라 내가 특정 범위에서 네 개를 규칙적으로 동일한 간격을 두고 뽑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브이 텐 해서 seq 일, 십 length 점 아웃 해서 사 하시면 일부터 십까지 네 개를 뽑는데 이 네 개의 값들의 간격이 아주 동일하게 뽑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C라는 함수를 쓰게 되면 일일이 값을 입력해야 되지만 시퀀스 함수를 쓰게 되면 일률적인 벡터를 특정 조건에 맞춰서 뽑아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반복적인 뭔가 벡터 값을 뽑아내야 돼 할 때는 rep, repeat이라는 우리가 함수를 쓸 수가 있어요. repeat이라는 건 반복을 뜻하죠. 그래서 repeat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repeat의 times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일단은 벡터 간단한 거 하나 만들어 놓고 나서 repeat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x라는 변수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시퀀스 일부터 삼까지 하면 x에는 일, 이, 삼이 들어가 있죠. 얘를 한번 반복시켜야 돼. 그래서 rep, repeat, x에서 times는 삼으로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됐죠? 전체가 한번 나오고 나서 이 전체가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일, 이, 삼이 한번 다 나오고 나서 또 일, 이, 삼, 일, 이, 삼 내가 times에 적힌 숫자만큼 반복이 되고 있죠. 그 다음 알이피에 또 다른 속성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each라는 속성입니다. 얘는 무슨 차이점이 있냐면 rep x의 each 삼, 얘는 살짝 다르죠. 어떻게 돼 있어요? 벡터 안에 있는 요소 하나하나가 각각 써있는 each 안에 써있는 숫자만큼 반복이 이루어집니다. 일일일, 이이이, 삼삼삼 이렇게 각각 요소를 반복하고 싶을 때는 repeat의 each라는 속성을, 내가 전체를 반복시키고 싶을 때는 repeat의 times라는 속성을 쓰시면 돼요. 어렵지가 않죠? 그죠? 자, 이제는 벡터의 원소, 내가 특정 번째에 있는 값을 꺼내고 싶다 해서 한번 해볼 건데, 일단은 y라는 벡터 안에다가 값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combine해서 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자, y라는 곳에 지금 일부터 십까지 벡터의 값이 담겨 있습니다. 근데 나는 첫 번째 y의 삼을 꺼내고 싶어. 삼은 몇 번째 위치하고 있죠? 그죠? 세 번째 위치하고 있죠. 각각의 순서는 다른 언어는 영부터 시작하는데 R은 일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이 첫 번째, 이가 두 번째, 삼이 세 번째, 사가 네 번째, 오가 다섯 번째 이렇게 했는데 우리 첫 번째 삼을 뽑아볼게요. 삼은 y의 세 번째 있기 때문에 벡터 안에서 특정 번째 값을 꺼낼 때는 대괄호를 써줍니다. 그래서 삼은 세 번째 있으니까 그 특정 번째의 값을 써주시면 y는 세 번째 있는 값 삼이 나오게 되는 거죠. 숫자는 약간 헷갈리니까 다시 한번 과일로 한번 해볼까요? 참외, 그리고 음, 파인애플. 저는 딸기를 좋아하고요. 그리고 포도도 있습니다. 그래서 y라는 곳에는 사과, 참외, 파인애플, 딸기, 포도가 있네요. 그래서 저는 뭘 좋아한다고 했죠? 딸기 좋아한다고 했죠. 딸기는 몇 번째 있나요? 네 번째 있죠. 네 번째 있는 딸기를 꺼내고 싶어 하시면 대괄호 한 다음에 번째에 있는 숫자를 써주시면 딸기의 값이 나오게 됩니다. 어? 여기서 문제 한번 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주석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샵은 주석입니다. 주석은 뭘 의미하죠? 컴퓨터가 해석하지 않는 부-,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서로 이해할 수 있게끔 달아놓는 거예요. 그렇다면 딸기와 포도를 둘 다 꺼내주세요. 이 문제예요. 영상을 잠깐 멈춰주신 다음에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 풀어보셨나요? 자, 생각보다 꽤 까다로우셨을 거예요. 딸기는 네 번째에 있고요. 포도는 다섯 번째에 있습니다. 어, 쉼표 쓰면 될 것 같네? 안 돼요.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네 번째에서 다섯 번째까지 이 방법은 알려드리진 않았지만 혹시라도 일률적인 벡터를 생성했을 때 어, 이거 한번 활용해보면 되지 않을까 하신 분들은 하셨다면 됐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원하던 방식은 뭐였냐면 네 번째와 다섯 번째를 꺼내야 되기 때문에 이 대괄호 안에는 한 번에 합해서 넣어야 됩니다. 어, 합하다. 우리 벡터 만들 때 합하다라는 함수 뭐가 있었어요? combine이라는 함수가 있었죠. combine 함수에 네 번째와 다섯 번째를 동시에 보여주세요 하시면 네 번째와 다섯 번째를 한 번에 꺼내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오늘까지 해서 이제 벡터라는 거를 한번 배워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자료구조가 벡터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제 데이터 프레임이라는 가장 많이 쓰이는 것도 한번 해볼 거고요. 그리고 매트릭스라는 행열로 이루어진 데이터 자료구조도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다음 차시에 올 때까지 꼭 복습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